전자책도 쓰세요. 일. 종이책보다 허들이 낮습니다. 정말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. 컴맹이고 백지 상태였던 저도 했었으니까요. 이. 주제는 자유입니다. 내가 남보다 잘하는 거, 관심이 많은 거, 덕질하는 거를 글로 잘 요약하면 됩니다. 주로 정보 전달성 주제가 많습니다. 노하우, 꿀팁, 경험 시행착오이죠. 예컨대 집안 정리 팁, 면접 노하우, 이민 팁, 항공권 저렴하게 예약하는 법, 글 잘 쓰는 법, 출간 계약 성사 팁, 우울증 극복 팁, 옷 잘 입는 방법, 엑셀 마스터하기, 에스엔에스 키우는 방법, 사업 실패 후 성공으로 이어진 팁, 부동산 주식 투자 노하우 등 매우 다양합니다. 지금은 나도 잘 모르지만 관심과 흥미 있는 분야를 열심히 배우고 깊게 판 후 그 내용을 토대로 써도 됩니다. 전자책 집필 덕분에 공부하고 지식이 쌓이는 선순환이죠. 삼. 첫 도전이 가장 막막하고 어려우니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분야를 선택하세요. 주로 본업, 자기 전문 분야 관련이 되겠죠. 전 반려동물 지침서를 반려동물 상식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만들어 썼습니다. 사. 전자책 판매는 하나의 파이프라인이 됩니다. 한편 이것 너머도 보면 좋습니다. 즉 부수효과, 낙수효과죠. 파생 확장할 수 있는 것도 노리는 겁니다. 전자책 시장은 점점 커질 거라 생각합니다. 잘 만든 전자책이 쌓이고 쌓이면 종이책처럼 역시 든든한 내 명함이 되어줍니다. 양질의 전자책은 종이책 출간으로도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그런 케이스였죠. 앞서 말한 반려동물 지침서 전자책을 종이책 출간으로 타진해 보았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을 하고 보강 작업을 거쳐 할퀴고 물려도 나는 수의사니까 책이 탄생했답니다. 오. 종이책을 쓰기 전 예행 연습이 됩니다. 공을 들여 쓸수록 본질적인 면에서 종이책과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. 전자책도 써보세요. 얻는 게 많을 겁니다. 오늘부터 시작. 해당 글의 내용은 현재 집필 후반에 와 있는 나는 매일 수의사로 한번, 작가로 한번 출근합니다. 가제에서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